우리 유년부 친구들 혹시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어요? 들어본 적 없죠? 예, 이거 없어요? 무슨 뜻이에요? 없어요. 알겠어요. 자, 어, 한글도 아직 못 배웠네. 그렇죠? 자, 지피지기 백전불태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래 전쟁에서 한자로, 한자로 쓰여진 말인데 전쟁에서 쓰는 말이에요. 아, 맞아요. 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는 자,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비슷한 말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런 거 학교 가서 쓰면 친구들이 되게 놀라워해요. 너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교회 가면 그런 거 가르쳐줘. 그렇게 교회를 데리고 오면 돼요. 자, 오늘 어, 전사님이 이렇게 말한 것처럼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 번 싸워도 우리는 위태롭지 않아요. 어, 우리가 항상 우리 편이 어떤 상황인지 잘 알고 상대편이 어떤 상황인지 잘 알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이 마치 그런 것과 비슷한 말씀이에요. 네, 좋습니다. 전사님에게 힘을 주는 지웅이 고마워요. 자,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라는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사람이 이스라엘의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쌓으면서 성벽을 다시 쌓으면서 이스라엘을 방해하고 공격하려고 했던 계획을, 나쁜 계획을 지혜로운 방법으로 이겨내는, 대처하는 이야기를 말하고 있어요. 어, 느헤미야 사 장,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사 장 십오 절 이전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설교한 것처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 고향 땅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완전히 폐허가 됐고 저는 나라가 없어졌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느헤미야가 기도했어요. 그리고 느헤미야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고향의 땅에 돌아올 수 있었어요. 무너진 성벽을 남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짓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무너졌던 성벽을, 무너졌던 성벽을, 벽돌을 다시 쌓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성벽을 다시 쌓기 시작했어요. 다시 쌓기 시작했는데 어, 점점 성벽이 쌓여져 가고 있는데 나쁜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나쁜 마음을 품기 시작했어요. 도비야라는 사람은 이렇게 놀렸어요. 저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정도로 엄청 약해. 저거 별거 아니야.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거야. 라고 하면서 놀렸어요. 이렇게 성벽을 막 열심히 재건하고 있는데 음, 성벽을 재건하고 있는데, 성벽을 다시 쌓고 있는데 도비야라는 사람이 여우가 올라가면 저거 다 무너져. 여우가 이렇게 올라가면 성벽이 무너질 거야 라고 놀려댔어요. 전도사님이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요. 점점 발전하고 있는 설교. 그렇게 놀림과 괴롭힘에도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을 계속해서 지었어요. 계속해서 쌓았고 이스라엘의 적들은 이제 위협하기 시작했어요. 야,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가자. 예루살렘으로 쳐들어가서 공격해버리자. 이렇게 무서운 마음을 품기 시작했어요. 이런 소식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무서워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잘 훈련된 군사나 군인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우리같이 학생들이고 우리같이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소식이 들리니까 무서웠어요. 그러자 느헤미야는 이런 상황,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적들의 공격에 맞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어요. 감시하는 사람을 둬서 저 나쁜 사람들이 우리에게 공격하러 오는지 아닌지 살펴보게 하고 사람들에게 책임감을, 용감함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하고 말했어요. 그렇게 준비를 했더니 준비한 것이 딱 맞아떨어졌어요. 느헤미야가 나쁜 사람들로부터 성벽을 지키기 위해 준비한 것이 사실은 적들의 전략이었고 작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느헤미야의 작전이 딱 맞아떨어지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긴장하면서 이스라엘 성벽을 지키는 계획을 세워요. 성벽을 다시 세우면서 짐을 옮기는데 한 손으로는 짐을 옮기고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었어요. 한 손으로는 무기를 들었어요. 무기를 들었어요. 전도사님이 만든 거 아니에요. 초등부 전도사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그래서 전도사님이 빌려왔어요. 오, 우리 초등부 전도사님은 재주가 많은 분이에요. 이렇게 사람들이 어, 반, 사람들을 반으로 나눠서 반은 짐을 옮기고 또 반은 짐을 옮기면서 무기를 가지고 성벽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어, 그리고 허리에 칼을 차고 열심히 성벽을 지었어요. 그런데 어, 이스라엘 성벽을 짓는 곳이 너무 넓었어요. 너무 넓으면 우리가 말하는 소리를 말해도 잘 못 들어요. 전도사님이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잘 안 들려요. 멀리까지 잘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더 효과적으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적들의 공격에 대비할 수 있도록 나팔을 불었어요. 나팔을 불었어요.
멀리까지 소리가 갈 수 있도록 나팔을 불었어요. 이것도 초등부 전도사님이 만드신 거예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은 돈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서로 돕는 사회가 되어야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어, 나팔을 불어서 모이도록, 모이도록 했어요. 모여서 함께 싸우도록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심하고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싸우실 거야 라고 힘을 주었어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기도하고 준비하자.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이 어, 주제 말씀이에요. 느헤미야는 아까 말한 것처럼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 기도만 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준비했어요. 나쁜 적들이 공격할 것이란 소식을 듣고 가만히 기도만 하지 않고 성벽을 지킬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실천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믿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머리에 있는 거? 자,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는 게 믿음일까요? 아니죠. 역시 똑똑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똑똑해요. 우리는 기도만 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만 하고 티비 보고 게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가 레벨업하게 도와주세요. 이런 게 믿음이 아니에요. 그런 거 믿음이 아니고 진짜 믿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동시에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 이게 나팔 부는 거예요. 미안해요. 자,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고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에게 진짜 믿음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뿅 하고 뿅 하고 모든 것들을 이루게 해주시는 그런 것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행동하는 믿음이 진짜 믿음인 거예요. 나와 친구 사이에 작은 다툼 때문에 내 마음이 어렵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혼날까봐, 잘못을 했는데 부모님께 혼날까봐 거짓말을 했는데 마음이 안 좋고 걱정이 된다면 우리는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 용기를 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친구랑 잠깐 다퉜어요. 하나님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하나님 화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가 먼저 사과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 부모님께 제가 잘못했어요. 부모님께 혼날까봐 무서워요. 그렇지만 하나님 용기를 주셔서 제가 잘못한 것들 부모님께 정직하게 얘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사과하고 부모님께 먼저 말씀드리는 게 진짜 믿음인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혼자, 우리 혼자 이 어려움을 이겨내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너는 나를 믿으니까 나를 의지하면 돼. 미안해요. 하나님이니까 너는 나를 믿으니까 나를 의지하거라, 하거라, 하거라 라고 하는 게 맞아요. 우리는 맞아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는 게 맞아요. 그게 절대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혼자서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없을 것만 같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정말 큰 어려움들이 있어요. 나 혼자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을 때가 있어요. 어, 느헤미야와 느헤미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던 성벽은 엄청 컸어요. 우리 앞에 사진 잠깐 볼까요? 보면 성벽이 이렇게 커요. 사람이 이만해요. 사람이 한 명, 두 명, 세 명, 한 열 명쯤 올라가면, 열 명쯤 쌓으면 이 성벽 크기만큼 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성벽은 크고 넓었어요. 옛날 문서나 그런 것들을 찾아보면 이 성벽의 두께가, 두께가 이 점 칠 미터였다고 해요. 전도사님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전도사님보다 일 미터나 더 큰 그게 성벽의 두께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두껍고 넓은 성벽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이걸 다 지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선가 적들이 공격하면 혼자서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팔을 불도록 했어요. 한 번 더 불어볼까요? 혹시나 누가 공격을 당하면 나팔을 불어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했어요. 이렇게 해서 멀리 있는 내 친구들이, 우리 동료들이 같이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 성벽을 지키도록 했어요. 우리는 혼자서 믿음 생활을 하지 않아요. 혼자서 믿음 생활을 하지 않고 지금 유년부 친구들 옆에 앉는 친구들 있죠. 한번 쳐다볼까요? 지금 옆에 앉은 친구들. 내 옆에 누가 앉았나? 오늘 내 옆에 누가 앉았지? 내 친구가 누가 있지? 한번 쳐다볼까요? 지웅이 앉았어요. 알겠어요. 네, 친구들 쳐다보고 지금, 지금 우리 친구들이 자리 옆에 앉은 친구들과 함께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믿음 생활은 함께 하는 거예요. 믿음 생활은 함께 하는 거예요. 혼자서 우리 어려움을 이겨내기가 힘들 때 내 옆에 있는 친구와 그리고 우리 선생님께 어려움을 알려야 돼요. 그렇게 해야 우리 모두가 서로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도울 수 있어요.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도와주어야 무너진 성벽을, 이렇게 큰 성벽을 우리가 빠르고 건강하게 다시 지을 수 있는 거예요. 튼튼하게 안전하게 세울 수 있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어려움이 왔을 때 기도하면서 행동했어요. 파수꾼을 지키는 사람을 두고서 지키게끔 하였고, 그리고 나팔을 부는 사람을 두어서 나팔을 불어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행동했어요. 어려움이 왔을 때 계획을 세웠고 준비를 했고 행동을 했어요. 그리고 혼자 싸우거나 혼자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언제든지 서로를 도울 수 있도록 행, 행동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함께 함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줬어요. 우리는 이러한 느헤미야의 행동처럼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친구하고 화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부모님께 말, 잘못했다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행동해야 돼요. 그리고 혼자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것은 지금 내 옆에 있는 내 옆자리에 앉은 친구에게 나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나 이런 기도 제목이 있어. 친구야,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라고 도움을 청하고 함께 우리 기도 제목을 나누고 나팔을 불듯이 도움을 청해야 돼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네, 아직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어려움이 없을 수 있어요. 사실 전도사님이 바라는 바는, 바라는 것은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점점 더 키가 자라고 성장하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생겨요. 그런데 어려움이 생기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기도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어려움이 생기면 기도하는데 기도만 해서 될까요?
아니요.
안 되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행동.
맞아요. 행동해야 돼요. 우리는 기도하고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로운 방법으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혹시나 이 어려움이 너무 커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혼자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으면 내 옆에 있는 친구에게 꼭 말해주세요. 꼭 말해주고 우리 선생님들께 꼭 말해주세요. 그래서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해줘. 나 이런 어려움이 있고 고민이 있어. 나랑 같이 기도해줘 라고 도움을 요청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꼭 도와주실 것이고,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친구들도 함께 도와주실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친구들과 뭐라고 했죠? 함께, 함께, 함께 믿음으로 강하게 준비되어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